앞에서 가슴 명상 얘기를 하면서 머리가 주범이다. 모든 문제를 다 생각이 만들어낸다. 그래서 에너지를 가슴으로 끌어내리든지 하단전으로 끌어내리든지 해야 문제가 해결이 된다. 그렇게 되면 좀 일방적으로 매도하는 느낌이 있죠. 뭐 머리는 뭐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아무 쓸모가 없는 게 돼버리고 생각은 무조건 나쁜 놈이 지금 돼버린 좀 그런 감이 있는데, 과연 그러냐? <clears throat> 화두 얘기 많이 들어봤죠. 화두 수행하면 유명한 게 화두인데, <clears throat> 이 생각을 살려줄 수 있는 게 화두라고. 자, 이제 가슴으로 하는 수행 뭐 얘기했고, 하단전은 의식의 고향이니까 하단전을 강화하고 넓히는 게 수행의 주 목적이라는 얘기는 뭐 누차 했고, 아직까지 이제 머리만 얘기를 안 했죠. 머리는 계속 나쁜 놈 취급만 받아왔고, 인간이 인간으로 이제 구별되는 게 다른 동물들하고 구별되는 게 결국 지능인데, 뭐 이 지능은 뭐 아무것도 아니냐. 죄만 있고 그럼 뭐 실만 있고 덕은 없느냐. <clears throat> 사람에 따라서는 생각하기 좋아하는 사람도 많죠. 특히나 지금 지금 생각의 시대인데, 현대는. 그래서 지금은 생각하는 능력이 이제 더 많이 발달해가지고 정말 뭐 우주선 쏘아 올리는 사람들, 휴대폰 만드는 사람들, 프로그래밍 하는 사람들, 그 생각 뭐 지금 장난 아니죠. 웬만한 사람들은 지금 뭐 상상도 못할 정도의 그 작업을 해내는데, 그 정도의 우리가 인간이 생각 능력을 가지고 있고, 그 능력으로 인해서 이만한 문화를 일으켰고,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일반 동물들과 구분이 되는데, 그럼 유독 수행에서만 이 생각이 아무 쓸모가 없느냐, 이제 그렇게 되죠. 그럼 이제 사람들 중에 지금 사람들을 쭉 골라보자 이거지. 그럼 다들 지금 생각 훈련이 잘 돼 있는 사람들인데, 그 사람들 전부 이제 뭐 수행하겠다고 찾아왔을 때 머리가 좋다고 뭐 수행의 뜻이 없는 건 아니니까, 야, 뭐 생각 죽여라. 생각은 버려야 된다. 생각은 놔두고 그냥 저 하단전하고 중단전에 몰입해라. 생각 아무 쓸모 없다. 이럴 거냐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옛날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겠죠. 옛날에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 제자들이 쭉 뭐 100명, 200명 있으면은 그 중에 뭐 의식이 좋은 놈도 있을 거고, 그 중에 이제 또 가슴이 따뜻한 놈도 있을 거고. 근데 어떤 놈은 <clears throat> 머리가 좋아. 아, 뭐 생각하라면 잘해. 근데 가슴을 느껴봐라 이러면은 못 느껴. 뭐 가슴은 뭐 어떻게 뭐 느끼냐 뭐 이러고 있다 이거지. <clears throat> 그랬을 때 생각 능력을 수행에 이용하는 게 화두죠. 화두 뭐 유명한 얘기 많이 들어봤죠. 스승이 이제 제자한테, 제자가 이제 뭐, 열쇠를 하나 달라. 내가 뭘 하면은 깨달을 수 있냐. 나도 나름 이제 수행을 많이 해왔는데 이 지금 해결이 안 나니까 뭐 하나 이래 딱 하나 좀 끝장을 볼 수 있는 것 좀 하나 없습니까? 그럼 이제 스승이 니 정말 한번 결판을 한번 내볼래? 그래 되죠. 그럼 뭐 제자가 아 정말 딱 <clears throat> 하나로 끝낼 수 있는 것 좀 던져라 달라. 그럼 내가 뭐 목숨 걸고라도 내가 참 뭐 죽어서라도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한번 끝장을 내겠다. 그럴 때 이제 화두를 던지죠. 그래, 그럼 한번 풀어봐. 깨달으면 뜰 앞에 잣나무야. 던지죠. <clears throat> 그럼 제자가 이제 뜰 앞에 잣나무, 이걸 풀면은 깨닫는다. 스승이 거짓말할 사람은 아니고, 마지막 열쇠를 하나 달라고 했는데 뜰 앞에 잣나무 이걸 풀면은 깨닫는다.
그때부터 그 문제로 궁리를 하기 시작하죠. 뭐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죠. 이게 뭐 문제도 없고 답도 없어. 뜰 앞에 잣나무 이것뿐이야. 딱 이거 가지고 <clears throat> 깨달아야 돼. <clears throat> 그럼 뭐야? 어디 가서 뭘 찾아내라 하든지, 잘 베이징에 가서 김서방을 찾아내라 하든지, 그런 문제가 성립하죠. 아주 복잡한 문제를 풀으라고 하든지, 어쨌거나 문제가 성립을 해야 되는데, 문제도 성립이 안 하죠. <clears throat> 뜰 앞에 잣나무를 뭐 어떻게 풀란 말이야. 답이 안 나온다고 이게. 그런데 지금 장난치는 상황은 아니거든. 풀어야 돼. 그럼 이제 무조건 이제 몰입을 하는 거죠. 뜰 앞에 잣나무를 해결하면은 깨닫는다. 그럼 이제 소위 이제 맨땅에 헤딩. 어쨌거나 생각해 보는 거야. 뭐 글자도 한번 뒤져보고, 뜰이 있다, 앞에 있다. 그럼 뒤에 있는 거하고 어떻게 다르지? 잣나무, 왜 잣나무지? 그 왜 소나무가 아니고, 소나무면은 깨달음이 안 되고 잣나무면은 깨달음이 되나? 뜰 앞에 잣나무로 딱 그 한 문구로 시작해서 이제 퍼져나가죠. 이쪽으로 연관돼 있는가, 이쪽으로 연관돼 있는가, 이쪽으로 연관돼 있는가. 이거 아무 한정도 없어요. 이거는 우주 전체로 다 퍼져나가야 돼. 아무 조건이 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. 풀면 깨닫는다. 그거 외에는 주어진 게 없잖아. 이 언어 문제다, 중국의 문제다, 어떤 물질적인 문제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거는 그냥 뜰 앞에 잣나무 하나뿐이야. 그래서 하나 푸는데, 한 문제 푸는데 한 뭐 평균 잡으면은 한 20년? 죽을 때까지 못 푸는 사람도 많고. 그게 화두죠. <clears throat> 그 웬만한 사람은 못 하겠죠. 한 문제 푸는데 20년 걸리는데 그걸 누가 풀어? 누가 그걸 풀고 있냐고. 다 단서도 없고 한정도 없고. 그러니까 계속 부딪히는 거야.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게?
아, 무슨 의미일까? 뜰 앞에 잣나무, 깨달으면 뜰 앞에 잣나무다. 뇌를 총동원하게 되죠. 이게 걸릴 수 있는 문제는 다 걸어봐야 되니까. 한정이 없다 그랬으니까 언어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그 물질과 영혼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, 뭐 종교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, 뭐 모르는 거야. 아무것도 없어. 뭐 다 해봐야 돼. 어디에 걸릴지를 모르니까. 풀면 깨닫는다. 그거 말고는 없어. 그럼 다 갖다 대봐야 되는 거야. 그래서 20년 걸리는 거야. 이것도 갖다 대고 저것도 뇌를 막 이제 굴리죠. 완전한 몰입이 일어나는 거죠. 완전한 몰입. 뇌 하나가, 뇌 전체가 딱 단 하나의 문구. 뜰 앞에 잣나무다. 깨달으면. 그 한 문제에 완전히 몰입을 하는 거지. 그 생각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는 재밌겠죠. 이것도 붙여보고 저것도 붙여보고 막 이래 붙여보면서 이제 재밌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지. <clears throat> 20년이 걸린다고 하면은 장난 아니죠. 온갖 생각이 다 들어가게 되는데. <clears throat> 그걸 계속 20년 동안 한 문제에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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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 하면서 뇌 구조가 변형이 된다고. <clears throat> 이게 내가 차크라, 쿤달리니가 <clears throat> 칸칸마다 다 막혀 있다 그랬는데 뇌도 마찬가지다. <clears throat> 뇌도 다 구획이 지어져서 생각마다 이렇게 그 기운의 방이 나눠져 있는데 20년 동안 한 문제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계속 뜰 앞에 잣나무, 뜰 앞에 잣나무, 뜰 앞에 잣나무 그것만 몰입을 하다 보니까 뇌가 그 한 문제로 통합이 돼버리는 거야. 너무 그쪽으로만 뇌를 쓰니까. 이제 머리가 터진다 그러는데 화두를 풀었을 때 뇌가 각 구역으로 이렇게 나눠져가 있던 놈들이 각기 다른 일을 하던 놈들이 이 문제 하나에 이 사람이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를 전부 그쪽으로 그 문제로만 몰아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친구들 구역이 나눠져 있던 친구들의 방들의 그 에너지가 한쪽으로 다 몰리면서 걔들의 기능이 없어져 버리는 거지. 그러니까 생각, 그 작용 자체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예 방 자체가 파괴돼 버려요. 뇌가 한 통이 돼버려요. 뇌가 한 통이. 그래서 머리가 터진다 이러는 건데 뇌가 한 통이 돼버려요. 너무 한 문제에 몰입하다 보니까. 뇌가 한 통이 되면은 이제 뇌가 한 통이 되는 게 머리가 터지는 건데 한 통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
문제가 의미 없다는 걸 알게 돼요. 화두를 풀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돼요. 이 사람은 지금 나는 못 깨달았다. 깨달음으로 가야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. 뇌가 아직 완전히 통합이 안 돼서 그런 이분법이 성립하는 거죠. 나는 이쪽에 있는데 깨달음은 저쪽에 있고 내가 저기로 가야 된다고 믿고 있는 거지. <clears throat> 왜 그런 믿음을 갖게 되느냐? 뇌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래. 그래서 스승이 이제 문제를 던졌는데 그 문제를 계속 몰입을 하다 보니까 나눠져 있던 뇌가 한 문제에 집중을 함으로 해서 뇌 자체가 그 간격이 파괴되면서 칸막이가 뇌 자체가 하나로 통합이 되어버리는 거야. 뇌가 통합이 되면서 나는 못 깨달았고 저기에 깨달음이 있고 내가 저기로 가야 된다는 믿음 자체가 파괴되어버려요. 내가 깨달음과 같다는 걸 알게 돼요. 내가 하나로 통합이 되면서. 그 화두는 속임수죠. 화두의 문제가 뜰 앞에 잣나무다 여기에 답이 있는 게 아니야. 그 문제를 믿기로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쫓아가다 보니까 내 뇌가 하나로 통합이 돼버려요. 내 뇌가 통합이 되면서 못 깨달은 사람, 깨달은 사람, 가르고 있던 이분법 이거 자체가 사라져요. 못 깨달은 사람과 깨달은 사람이 똑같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. 화두가 뭔지 이해가 됩니까? 화두 자체에 답이 있는 게 아니야. 화두로 인해서 내 마음, 내 뇌가 변형이 일어나서 하나로 통합되어 버리는 거야. 그게 화두의 효과죠. 화두 자체는 사기지만, 거짓말이지만 그 거짓말로 인해서 내가 이 존재와 온전한 하나임을 알게 되는 거지. 그게 화두다.